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곳은 지전교 하류입니다. 어, 초평저수지 상류이기도 하죠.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좌측편이 물가인데 벌써부터 장박 느낌의 조사님들이 잔뜩 들어와 있습니다. 어, 제가 대략 확인한 결과 일곱 동에서 여덟 동, 그리고 지금 모자이크 처리된 곳이 이제 차량 번호판을 가리기 위해서 한 건데, 그 차 뒤에 보면, 어, 보이시죠? 천막으로 하우스를 진 거, 가스통이 두 통입니다. 이십오 킬로그램짜리인가 이십 킬로그램짜리가. 그리고 쭉 좌측편으로 계속, 어, 낚시 텐트가 계속 설치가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본부석 텐트가 또 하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음, 낚시 텐트가 열, 여덟, 일곱, 여덟 동, 본부석 텐트가 두 동 해가지고 상류 쪽에는 이렇게 벌써부터 장박 느낌의 느낌을, 느낌의 조사님들이 잔뜩 들어와 있고요. 어, 지금으로 이제 이 배속으로 빠르게 돌려보고 있는데, 이 조금 더 가면 이쪽에 이제 풀과 나무들이 잔뜩 있었던 곳인데요. 하천 정비 사업 일환으로 싹 다 벼서 없앴습니다. 철거를 한 상태고요. 어, 이제 보이는 좌측에 보이는 곳이 버드나무가 잔뜩 있던 곳이에요. 근데 지금 하나도 없죠. 그리고 더 아래쪽도 버드나무와 뭐 풀 이런 것들이 많이 있던 곳인데 하나도 없습니다. 어, 요 밑에도 지금 보이는 좌측편도, 어, 풀들이 있었던 곳인데 나무랑 싹 다 없고요. 깨끗하죠. 그리고 이제 조금 더 가면 이제 이 초평 최상류 부분의 이제 마지막 지점인 그 섬 같은 곳이 나와요. 밭인데 섬이라고 부르는 지형입니다. 건너가면 그냥 밭이 있어요. 저 큰 나무 보이시죠? 그쪽 지역인데요. 여기가 이제 마지막입니다. 작년에 이곳에 나무가 많았고 그림 같은 포인트가 있던 곳인데 여기 나무는 하나도 없고요. 어, 흔적만 있습니다.
어, 초평 최상류 지전교 하류 이쪽을 오늘 둘러봤는데요. 음, 저는 이제 이곳에 낚시를 하려 계속 지나다니면서 확인을 하는데 올해도 낚시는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렇게 장박 느낌으로 오시는 분들과 섞여서 낚시를 하는 게 별로 재미가 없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주관적으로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어, 뭐 쓰레기 산이 또 쌓이겠죠, 작년처럼. 거기에 같은 부류로 섞이기가 싫어서 올해도 여기는 패스하고 간간히 지나가다 시간 될 때마다 소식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